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제이 천장입니다. 오늘 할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실험 영상인데요. 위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위더 이렇게 만들죠. 이렇게 티, 테트리스의 T자 난이도 확인. 오케이, 됐어. 자, 넣고 넣고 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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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M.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. 어? 뭐지? 잠시만, 머리가 잘못됐나? 아닌데. 응? 응? 뭐죠? 안 되는 건가? 안 되는 건가? 머리가 똑바로 해야 되나? 응? 그래도 아닌데? 응. 나를 속였겠다. 특별히 준비했다. 너를 지옥으로 보내주마. 나를 놀려? 지옥으로 보내주마. 날 놀렸어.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. 너는 죽어버려. 자. 이렇게 없나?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자. 지옥으로 돌아. 그의 몸체는 사라졌다. 끝! 비제이 천장의 이었습니다. 안녕!